유튜브 서원이님의 종목인데요. 오늘 많이 빠지는 종목입니다. 현대오토에버죠. 자, 매수 가격이 십팔만 칠천삼백사 원이고요. 칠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는데 이게 지금 장 후반으로 가면 거의 저점 부분까지 또 내려오네요. 거의 십 퍼센트를 밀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오토에버, 어, 지금 최근에 목표가를 올리는 진단, 그 리포트까지 나왔는데도 종목의 주가는 자꾸 이렇게 급락입니다. 자, 현대오토에버 기대할 만한 포인트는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오늘 왜 이렇게 내려가는 건지 앞으로 전망 과연 좋게 볼 수 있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요거 좋은 평가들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 좀 많이 빼네요. 어떻습니까?
네, 오늘 이제 현대오토에버가 이제 그 리포트 하나가 나오면서 어, 좀 실적이 좀, 예, 둔화될 것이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사실 이제 주가가 좀 내려온 거잖아요. 근데 어, 현대오토에버라고 하는 그룹은 이 종목은 현대차 예, 그룹에서 우리가 어, 디지털 인프라를 예, 구축을 담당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성은 유효합니다. 예, 성장성은 유효한데 어, 그 성장성이 좀 둔화될 것이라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은 잘 보고 있다가요. 오늘 대량 거래가 터져가지고 오늘 뭐 전일 대비해서 벌써 지금 예, 삼십오만 육천 주면은 어, 지난 금요일 대비해서 이백육십육 퍼센트 지금 예, 매물이 지금 예, 예, 좀 수량이 좀 증가한 거니까 이거는요, 내일 정도쯤 되면 주가가 저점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좀 고생하시면 돼요. 오늘 하루만 고생하시면 이 종목은 저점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도달합니다. 이게 보시면 앞전 에, 내용을 보시면 앞에 있는 이 내용 보세요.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왔죠. 이때도 리포트가 나왔을 거예요. 이게도 리포트가 나왔 주가가 급락을 했어요. 급락하고 난 다음에 주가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왔죠. 이번에 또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면 내일 정도까지 한번 하락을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럼 이 종목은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예, 십육만 칠백 원이기 때문에 아마 이 종목은 십사만 원 깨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이 정도만 깬, 깬다고 하면 이게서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십사만 원대에서는요, 예, 추가 매수예요. 이거는 내일 빠지면 조금 조금씩 물량 더, 예, 비중을 더 실어가, 지금 비중을 예, 칠 퍼센트 가지고 계시잖아요. 칠 퍼센트 가지고 계시니까 그 내일 정도 예, 빠지면 내일 정도 또 추가 매수하고 모레 정도 추가 매수, 최종적으로 한 십사만 원 요 정도까지 내려온다면 여기서는 매수가 가능한 구간, 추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으로 접어드는 거죠. 요, 요 정도에서는요, 한번 매수하세요.
이 정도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십사만 원 또는 십오만 원. 그러니까 십오만 원대에서 어, 예를 들어서 지금이 칠 퍼센트 가지고 계시니까 칠 퍼센트 가지고 계시니까 한 두 개 합해서 한 팔 퍼센트 매수를 하시면 십오 퍼센트 되잖아요. 그죠? 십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십사만 원 정도 내려오면 이게서 추가 매수 가져가는 전략. 크게 자율주행 쪽에서는요, 현대오토에버가 top pick 종목이니까요. 이거는 오늘 보면은, 예, 지금, 예, 기아는 괜찮잖아요. 그죠? 기아 보세요. 오늘 기아 주가 흐름이 얼마나 좋습니까? 앞전 고점 돌파도 나오겠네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현대오토에버는 주가는 상당히 주가가, 예, 성장성은 충분히 있는 기업인데 일시적인 하락이 나올 뿐이니까 추가 매수 십오만 원, 십사만 원에서는 추가 매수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현대오토에버 이 종목은 아, 좀 더 내려갈 가능성은 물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이게 아주 top pick으로 꼽을 만한 종목이니까 아, 내려갔을 때는 오히려 추가 매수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현대오토에버 살펴드렸습니다.